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아빠도 행복하고 엄마도 행복할 즐거운 금요일 아침입니다. 자, 이번 주 마지막 장이기 때문에 반드시 플러스 수익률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긍정적이고 또 스마일, 그리고 자신감 있게 재미나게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어제 장은 여러분 어땠습니까? 저도 요리조리 이동하면서 상당히 역동적인 하루를 보냈습니다. 자, 이번 주 마지막 장, 저는 역시 실적 좋고 재무상태 좋고 그리고 차트도 좋은 추천 종목 탑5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 스스로도 종목을 선정하는데 상당히 많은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하는 점은 상당히 강점. 여러분들은 그런 종목을 필터링해서 수익을 낸다라고 하는 점에서 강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전 강의 광고 하나 간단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5월 5일 주식 온라인 특강 기회가 된다면 5월 9일 주식 추천 종목 이벤트 특강을 시작합니다. 더불어서 여러분 제6기 주식 온라인 정규 강의를 5월 16일 일요일 밤부터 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경매 강사반은 벌써 20여 분 정도 신청을 해주셔서 조만간 인터뷰 일정을 잡아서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길 바랍니다. 자, 실적 좋고 재무상태 좋고 차트도 좋은 오늘 저의 첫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KG모빌리언스입니다. 뭐라고요? KG모빌리언스. 자, KG모빌리언스는 어제 기관과 외국인이 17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상당히 좋죠? 자, 대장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싼 종합결제 PG사, 결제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를테면 payment gateway, 하나금융투자의 최재호 애널 등의 긍정적인 리포트가 있습니다. 3,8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무려 55.1%. 이 정도도 뭐 세력이 해먹기에 나쁘지 않다. 온 오프라인상 디지털 컨텐츠 및 실물을 구매할 경우에 유무선 전화를 이용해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결제 솔루션을 제공하는 전자지불결제, 즉 PG 업체입니다. 자, 작년도 여러분 실적 좋았습니다. 재무상태 좋았고 특히 코로나 시대에 실적은 더더욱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KG모빌리언스의 일봉입니다. 주가 횡보하는 가운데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 한번 포텐 터졌고, 그러나 그냥 끝나지만은 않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점이고요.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우상향 상당히 매력적이다. 최근에 거래량 증가하는 모습은 아름답고요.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탄 점도 상당히 강점이다. 주봉은요? 자, 여러분 KG모빌리언스의 주봉입니다. 주가 횡보하는 가운데 주가 뭐 올라갔다가 대량 거래, 물론 뭐 일부 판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만 다시금 매집, 또 다시금 매집이라고 봐야 되겠죠. 특히 횡보하는 가운데 윗꼬리, 저는 매집이라고 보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현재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자, 거래량만 증가해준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우상향 추세 이어갈 것으로 보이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 KG모빌리언스. 자, 실적 좋고 재무상태 좋고 차트도 좋은 오늘 저의 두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DNF입니다. 뭐라고요? 디엔에프. 자, 디엔에프, DIPAS, 또 HCDS, 하이K 모두 성장하고 있다. 교보증권의 김민철 애널 등의 긍정적인 리포트가 있습니다. 자, 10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21.2%, 반도체 증착 공정 등에 사용되는 소재, 전구체 생산 기업입니다. 작년도 실적도 좋았고요. 재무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올해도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하는 전망이 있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디엔에프 일봉입니다. 주가는 한번 우상향 했다가 대량 거래, 뭐 일부 매도도 있을 수 있겠다. 그러다가 어떻습니까? 하락, 눌림목, 다시 하락, 다시 어떻습니까, 여러분? 거래량 증가하면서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큰 강점. 주봉은요. 자, 여러분 DNF의 주봉입니다. 주가 요때 횡보하는 가운데서는 무조건 매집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뭐 일부 매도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다시 조정 눌림목. 자, 대량 거래 터지면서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이고요. 만약에 전고점 한 28,000원대 넘어간다라고 한다면 상당한 탄력을 받을 수도 있겠다. 계속해서 주의 깊게 봐야 되겠다. 디엔에프. 자, 실적 좋고 재무상태 좋고 차트도 좋은 오늘 저의 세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파인디지털입니다. 뭐라고요? 파인디지털. 자, 파인디지털은 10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이 49.6%, 유동물량은 약 500만 주, 세력이 해먹기에 딱 좋다. 자, 유무선 통신장비 개발 및 판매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차량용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장치 및 골프거리 측정기를 개발 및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작년도 여러분 실적 좋았고요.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올해도 이러한 차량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업종 상당히 좋아질 거라고 보는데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파인디지털의 일봉입니다. 주가 횡보하는 가운데 윗꼬리 매집이라고 봐야 되는데 사실 뭐 일부 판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여전히 매집이라고 보고 조정 눌림목, 조정 눌림목, 다시 눌림목. 다만 약간 아쉬운 것은 거래량이 좀 부족하다라고 하는 점. 다만 주가가 현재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주봉은요. 자, 여러분 파인디지털의 주봉입니다. 자, 횡보하는 가운데 여러분 여기 이제 한 6,500원이에요. 요게 한 이를테면 9,500원. 요걸 먹기 위해서 다 팔았다라고 보기엔 약간 애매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전히 저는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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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이라고 보는데 물론 일부 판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현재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자, 거래량만 증가해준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우상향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파인디지털.
자, 실적 좋고 재무상태 좋고 차트도 좋은 오늘 저의 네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뉴인텍입니다. 뭐라고요? 뉴인텍. 자, 뉴인텍은 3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21%, 전자 축전기 생산 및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증착 필름 및 기기용 콘덴서와 신재생에너지용 콘덴서 등을 판매하고 있다. 자, 친환경차 부품 관련 업체입니다. 작년도 실적 좋았고요. 재무상태도 양호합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뉴인텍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한번 대량 거래 터지면서 약간 주가 한번 올랐었다가 눌림목 조정. 이런 데는 저는 계속해서 매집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지금 약간 이제 우하향하다가 어떻습니까? 저점을 높이면서 약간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아쉬운 것은 약간 거래량, 주봉은요. 자, 여러분 뉴인텍의 주봉입니다. 전형적인 뭐 세력이 있는 거죠. 횡보하다가 N자, 횡보하다가 N자. 다만 이제 윗꼬리들이 있습니다만, 요런 거래량들 상당히 좋습니다만, 글쎄요, 뭐 일부 매도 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지금은 딱 갈림길에 왔다라고 하는 점. 일단 어쨌거나 5일선, 21선에는 일단 딱 붙어 올라 있는데 과연 거래량만 조금 더 증가하면서 위로 올라가 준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좋겠다. 그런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잘 봐줘야 됩니다. 뉴인텍. 자, 실적도 좋고 재무상태도 좋고 차트도 좋은 오늘 저희 마지막 다섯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서울바이오시스입니다. 뭐라고요? 서울바이오시스. 자, 서울바이오시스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코비드-19 상황 지속 불구, 시장 기대치는 상승하고 있다. 유진투자증권의 박종선 애널 등의 긍정적인 리포트가 있습니다. 3,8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무려 64%. 역시 세력이 해먹기에 딱 좋다. LED 칩 연구 개발 및 생산, 판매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신규 사업 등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도 실적 좋았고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서울바이오시스는 일봉만 가져왔습니다. 주가가 뭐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 거래, 윗꼬리, 일부 뭐 매도한 부분이 아예 없지 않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저는 매집, 조정. 그러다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바닥 찍고 저점을 높여가면서 계속해서 주가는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상당히 큰 강점이다. 다만 이제 아쉬운 것은 약간의 거래량. 어떻습니까? 지금 모든 이동평균선이 거의 올라탔는데 조금만 더 올라탄다라고 한다면 거래량만 증가하면서 서울바이오시스의 다음 이를테면 매물대는 요 정도 되는 거니까 여러분 그죠? 예, 상당히 좀 유의 있게 보면 좋겠다. 실적도 좋고 재무상태도 좋은 거니까요. 서울바이오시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추천 종목 탑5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 주식은 종목 선정, 그 다음에 매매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기본적으로는 종목 선정이 중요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그리고 매수 타이밍, 바로 차트 분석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자, 금요일 멋진 행복한 수익을 거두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자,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